자, 흰 그림자 좀 더 보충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목을 보시면 그림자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시어는 보통 시에 등장하면 자아의 분신을 의미할 때가 많아요. 자, 우리 그림자의 기본적인 속성을 보면 어떤 이 빛이 있을 때 내 이 신체의 어떤 그 실루엣대로 그림자가 생겨나죠. 태양이 어디 떠 있냐에 따라서 그 모양은 좀 달라지겠습니다. 그건 이제 나의 모습 그대로 이렇게 음영이 진단 말이에요. 이제 이런 기본적인 속성을 좀 떠올려 보시고요. 그리고 그림자는 어쨌든 이 그늘이 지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어두운 색이죠. 그런데 여기에 흰이라는 색채어를 통해 수식을 하고 있어요. 하얀색과 어두운 색, 좀 모순됩니다. 이렇게 서로 어울리지 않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수식 관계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역설법이 쓰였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제목부터 뭔가 역설법이 쓰인 시어가 등장했는데 이 흰 그림자가 또 본문에서 좀 자주 등장하는 편이죠. 그래서 그걸 생각해 보면서 1년부터 봅시다. 자, 1년을 보시면 황혼이 짙어지는 이에요. 이 황혼이라는 것은 노을, 석양이 지는 시간대예요. 그래서 점점 이렇게 저녁이 돼가는 시간, 길모퉁이에서 그냥 어떤 외부적인 세계에 대한 묘사예요. 하루 종일 시들은 길을, 자, 시들은 세모 쳐놨는데요. 보통 식물에 쓰는 단어죠. 시들었다. 그럼 시들시들하다. 상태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지친 상태의 화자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땅거미. 근데 이 가만히 기울이면을 보면요. 이 지친 화자의 어떤 왜 지쳤나를 좀 가만히 살펴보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자, 땅거미라는 단어. 어느 반에서는 뜻을 물어봤을 거예요. 사실 그냥 땅에 있는 거미라고 그냥 쉽게 생각을 해도 됩니다. 단어 뜻을 모른다면. 근데 그림자를 뜻해요, 또. 그러면 땅거미, 그림자가 옮겨지는, 어쨌든 뭔가가 옮겨지고 있어요. 시각적 심상이죠. 근데 이 옮겨지는 게 발자취 소리네요. 그래서 발자취도 뭔가 보이기는 해요. 그런데 소리라고 함으로써 청각의 시각화가 쓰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발자취 소리가 이연에서 이어집니다. 연쇄법이네요. 자, 발자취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나는 총명했던가요? 시적 화자가 이연에 등장했어요. 그럼 자신이 총명하냐고 독자들한테 질문하는 게 아니죠. 여기에서는 아, 나는 총명하지 못했다. 나는 총명하지 못했음을.
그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설의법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이 발자취 소리 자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뭔가가 옮겨지는 소리예요. 그러면 당시 사회문화적 맥락을 좀 고려했을 때 어떤 시대의 변화를 들을 수 있도록 나는 총명했었나? 총명하지 못했음을 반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과거의 어리석음, 이 과거는 요거를 들을 수 없었던 자신의 어리석음이죠. 자, 이제 현재 이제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어리석게도 모든 것을 깨달은 다음 자신의 어떤 어리석음을 반성하고 깨달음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래 마음 깊은 속에 괴로워하던 수많은 나. 자, 요 괴로움이라는 단어가 있네요. 자, 괴로움, 수많은 나. 자, 이런 우리가 이제 교과서에서 배운 길이란 작품에서도 자아를 분열해서 이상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로 분리해서 보는 이 윤동주 시인의 그 생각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여기서도 비슷한 게 쓰인 거죠. 수많은 나, 자아의 분열을 뜻하죠. 즉 내면적 자아, 뭐하던 괴로워하던, 그러니까 내적 갈등이 많았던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수많은 나, 내적 갈등을 했던 어떤 그 우리가 그 길을 좀 연결시켜 보자면, 아, 뭔가 현실적 자아에 대한 모습을 반성하고 이상적 자아로 닮아가지 못하는 것을 갈등하고 이제 그런 부분이었겠죠. 그런 수많은 나를 하나둘 제 고장을 돌려보내면, 즉 뭔가 이 갈등을 겪었던 나를 돌려보내, 정화행위예요. 그리고 이 정화행위는 결국 어떤 자신이 추구하는, 자신이 지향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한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리 모퉁이 어둠 속으로 소리 없이 사라지는 흰 그림자. 자, 어둠 속으로 또 하얀 그림자가 소리 없이 사라진다 그래요. 그래서 이 흰 그림자는 사실 요 수많은 나이기도 하죠. 즉, 내가 갈등을 했던, 내가 좀 이상적 자아와 닮지 못해서 좀 고뇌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이지만 좀 고민이 되는 그런 대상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고민했던 모습들을 이제 버렸어요. 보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연 보시면 흰 그림자를 연연히 사랑하던 흰 그림자들이라고 했네요. 그래서 지금 사실 요거를 올려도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행간걸침을 했어요.
이 행간걸침을 통해서 이렇게 남아있는 이 부분이 좀 더 초점이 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 행에 이렇게 한 흰 그림자만 남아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 흰 그림자를 보냈지만 연연히 사랑하던 흰 그림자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내가 고뇌를 겪었던 나의 모습, 그런 모든 것들, 혹은 내가 이제 갈등했던 그 대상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행간걸침을 통해서 여기에 대한 어떤 애착, 미련까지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이 흰 그림자는 뭔가 미움의 대상은 또 아니에요. 내가 이제 보내야 되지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애증이라는 단어가 생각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연연하다라는 말, 사실 이제 옅은 색을 말하는데요. 옅은 색의 어떤 느낌을 표현해 줄 때 쓰는데, 근데 이제 연연하다가 이제 사전에 쳐보시면 이게 동음이의어로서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연연하지 마. 이제 이런 식으로 쓰였을 때 그 단어의 뜻은 집착하지 마, 미련 갖지 마, 이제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오연. 내 모든 것을 돌려보낸 뒤. 요것도 뭐예요? 자기가 이제 어둠 속으로 보냈던 이 흰 그림자를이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제 정화 의식과 관련이 있어요. 허전히 뒷골목을 돌아 황혼처럼. 이 황혼이란 단어가 또 쓰였네요. 이제 저녁이에요. 저녁에 이제 내 방으로 돌아오면 내 방은 외부와 차단된 이제 공간적인 의미가 있고요. 내 방, 내가 제일 편한 곳이죠. 안정적인 공간. 그나마 나에게 가장 편한 공간이에요. 신념이 깊은 의젓한 양처럼 하루 종일 시름 없이 풀포기나 뜯자. 선생님이 이 속죄양 모티프를 사전을 띄워주고 적어놓으라고 했을 거예요. 이게 윤동주 시인에서 종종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선생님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이런 시대적인 아픔, 일제강점기는 개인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마치 윤동주는 자신이 잘못한 것처럼 계속 반성하고 성찰하고 현실 극복 의지를 보여요. 근데 여기에서 이런 자신의 잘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반성하고 성찰하면서 현실을 극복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보이는 그런 부분에서 마치 요 그 순교자의 이미지가 있다는 거예요. 속죄양 모티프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살아갈 것을 다짐하면서 현실 극복 의지를 보이면서 마지막 년인 6년을 마무리하고 있어요. 자, 이런 종결어미를 통해서 청유형 어미가 쓰였죠. 어떤 화자의 의지나 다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늘색 선생님이 칠해놓은 부분들이 있어요. 운율 형성. 사실 이 현대시는 운율을 찾으면 자유시, 자유로운 리듬 이렇게 많이 보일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 속에서도 운율을, 이 리듬감을 형성해주는 그 음악성을 부여하는 몇 가지 특징들이 있거든요, 시마다. 자, 여기에선 일단 반복이 되죠. 시어의 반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뭐 흰 다음에 이렇게 띄어쓰기가 있어서 식구 반복이라고 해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문장의 길이나 호흡을 조절해요. 이 호흡 조절은 뭐 행간걸침 면에서도 그렇고요. 일단 그 문장의 길이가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우리가 배웠던 새로운 길은 좀 비슷하죠, 문장의 길이들이. 근데 이 흰 그림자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정하지 않아요. 그럼 이 각 연을 읽을 때 그 호흡의 길이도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런 일정하지 않은 호흡을 통해서 이제 불안한 내면, 계속 이제 여기서 막 수많은 나, 이렇게 다 분열이 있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또 이렇게 운율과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